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오 장 칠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이미로다. 내 구속자여 모태에서 너를 지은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홀로 하늘을 폈으며 나와 함께 한 자가 없이 땅을 펼쳤고 헛된 말로 하는 자들의 징표를 폐하며 점치는 자들을 미치게 하며 지혜로운 자들을 물리쳐 그들의 지식을 어리석게 하며 그의 종의 말을 세워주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거기에 사람이 살리라 하며 유다 성읍들에 대하여는 중건될 것이라. 내가 그 황폐한 곳을 복구시키리라 하며 깊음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내 강물들을 마르게 하리라 하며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논문을 쳐서 부수며 세비장을 꺾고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 내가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할지라도 내가 징후를 주었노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기억하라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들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기억하며 사는 삶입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기억할 것은 하나님, 그분입니다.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십일 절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한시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늘 기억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존재마저 잊은 채 하나님 없는 자처럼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론 하루 종일 하루를 살다가 집에 와서 잠잘 때쯤 한 번도 하나님 생각 없이 잘 살아왔던 내 삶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한 주간 내내 하나님의 존재조차 잊은 채 하나님 없는 삶을 살아가다가 주일의 예배 시간에만 하나님을 찾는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고 찬양하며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로마서 팔 장에서는 그 이유를 우리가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속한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는 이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육신의 일만 생각하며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단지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의 존재조차 부정하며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그것만 사랑하며 살아가는 육신에 속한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 매 순간 하나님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존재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을 따라 영에 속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로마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늘 성령으로 충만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매 순간마다 영의 생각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다른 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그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삶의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절대 잊지 않고 늘 기억하며 에녹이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같이 네 죄를 안개같이 없이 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숲과 그 가운데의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 중에 자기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임이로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그 구원의 은혜, 그것을 잊지 말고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깨끗이 도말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더 이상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지 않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어디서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잊지 말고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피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늘 기억하며 이 세상 한가운데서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말고 어떠한 삶의 현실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이십사 절에서 사십오 장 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여덟 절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만물을 지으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하반절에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홀로 만물을 지은 여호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사 절에서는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어떤 신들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이 홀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십오 절에 헛된 말들을 한 자들, 곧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을 폐하시고 미치게 하시고 물리치시고 어리석게 만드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오직 그의 종들의 종의 말을 세워주시며 그의 사자들의 계획을 성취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친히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성읍들을 다시 세우시고 황폐한 곳들을 복구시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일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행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이르기를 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물을 다스리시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지막 절 이십팔 절에 보면 고레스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내 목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술 들떠 사십오 장 일 절에서는 고레스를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잘 모르신 분, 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 아, 고레스가 구약시대의 위대한 선지자나 하나님의 사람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고레스는 바벨론을 멸망시킨 바사왕, 곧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페르시아는 오늘날의 이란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의 왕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고레스를 내 목자다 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시다시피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선지자와 왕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목자의 역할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방 나라의 왕 고레스를 기름 부어 하나님의 백성들의 목자로 삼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게 하고 성전의 기초를 놓게 만들었는데 바로 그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셔서 이방 나라의 왕을 통해서 그 이방 나라의 왕까지도 다스리셔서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친히 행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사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내게 흑암 중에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게 하리라. 그 이방 나라, 그 흑암과 은밀한 곳에서 하나님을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론 우리의 삶이 세상 한가운데, 흑암 같은 이 세상 한가운데 있고 하나님 없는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그 흑암 중에 그 은밀한 곳에 우리가 보지 못하고 미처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어두운 삶의 현실, 그 은밀한 곳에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의 삶 속에, 그리고 온 땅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여러분, 어떤 칭호를 주었습니까? 어제 본문 사십사 장 이 절 말씀에 여수룬이란 칭호를 주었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 나의 기뻐하는 자, 그 칭호를 주었습니다. 팔 절 말씀에서는 내 증인이란 칭호를 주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셔서 우리에게 증인이라는 사명을 주었다는 사실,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증인이라는 사실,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육신에 속한 이 세상 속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 속에서 만물의 창조자 되시며 통치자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증인의 역할은 한 가지뿐입니다. 본대로, 들은 대로 그 사실을 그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설득하거나 변호하거나 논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득과 변호와 논쟁은 변호사, 검사가 하는 일입니다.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도 안 됩니다. 정죄하거나 판단하는 것은 판사가 하는 일, 하는 일입니다. 판사와 검사와 변호사의 역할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판사와 검사와 변호사가 되셔서 열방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세 번에 걸쳐서 나는 여호와, 나는 여호와다, 나는 여호와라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 밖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육 절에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칠 절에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신 증거를 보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증거는 하나님께서 이미 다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여러분, 증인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증언하는 것뿐입니다. 그 이상은 우리의 사명이 아닙니다. 그 이상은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증인임을 기억하며 증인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네 가지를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늘 구원의 기쁨 가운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온 땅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땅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증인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남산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